질문.
뭐?
오 센티미터 나코 오 미터 나코.
오 센티미터 나코.
오 미터 나코는 만날 수가 있나? 더 눈을 맞추고 싶어요. 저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라면 이 정도 아니야? 나코가?
아 귀여워.
오 센티미터면 내가 엎드리면 되잖아.
귀여워.
음.
나도
정말 작다.
귀엽니? 난
나코 주머니에 넣고 다닐래.
어.
나코 많이 갑갑하지? 나와.
요즘 진짜 이 게임이 유행인가 봐요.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맞아.
누구 다섯 명 누구 다섯 명.
아, 맞아.
유진이 진짜 잘해.
야, 유진이 말투 특성 있어. 이거 딱 밸런스 게임 시작할 때, 자, 이거 봐봐. 이제
아, 맞아 맞아.
근데 고르면 또 추가돼. 근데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빨리 서운해.
맞아 맞아. 아니 아니 근데 이렇게 추가가 돼.
아니 근데
추가 너무.
자, 골라봐.
아 맞다. 자, 만약에
지금 밸런스 게임 첫 공개거든요, 미주한테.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긴장되네.
미주한테 인정받아야 돼요.
대기실 느낌으로 하자.
자,
대기실 대기실 대기실.
자.
아 오늘은 뭐 먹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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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먹? 아씨.
자, 골라봐. 언니 언니 골라봐. 골라봐.
아,
골라봐. 골라봐. 유전한테 하는 거예요. 집에 오면 아이존이 있어.
오, 좋잖아.
밥도 해주고 다 해줘.
우와.
근데 대신에 연예인으로서 활동하는 모든 것은 볼 수 없어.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야, 와, 천재 아니야?
노래도 못 들어.
노래도 못 듣는다.
노래도 못 들어?
모든 것을 참여할 수 없어. 하지만 아이존이 함께 있어. 하지만 잠은 같이 잘 수 없어.
열두 명 다 같이?
잠은 못 자.
잠은 같이 잘 수 없어. 우리는 아이돌이니까.
그리고?
아이존이 뭐가 나올 때마다 배, 대박을 쳐요.
응.
대신 직접 만날 순 없어. 나만 안 가면 아이존 모든 노래가 잘 되는 거야.
아 가면
가면
너무 심하다.
오지 말아주세요.
자, 골라보세요.
그냥 일 번 아니야?
일 번 아니야?
일본이지 당연히.
은근 이 번 많다?
어, 그래요?
에? 왜요?
아,
멀리서 우리를 지켜보겠다는 건가?
그래도 우리가 무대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싶은가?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돌이잖아. 그래서 집에 있는 것도 좋지만 무대하고 있는 모습도 보고 싶다 그런 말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일 번은 그런 거야. 하루 종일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왔는데 뭘 하고 왔는지 몰라 나는.
얘기도 못 들어?
어, 얘기도 못 들어. 옆에서 갑자기 스태프분이 와서 유출 금지입니다. 말할 때마다
뭐하지?
하면 하면 없어져. 하면 없어져.
한 명씩 집에 나가.
골라봐.
아 그거 있어.
私はむしろお腹しか어, 사나키다.
어, 사나키다.
그걸 원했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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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야.
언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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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널.
사나키다. 뭔가 일본어 할 때도 한국어 나오고 한국어 할 때도 일본어 나오고.
맞아요.
우리 얘기할 때 일본어인데 한국어로 섞어서 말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진짜 심해요.
여, 여기 こうですよね.
아, 응, 多分 맞아.
이렇게 진짜 이렇게 하니까.
진짜로 아니 그냥 생각 안 하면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마
맞아. 근데 그게 편해요.
아니야, 우리 세명 V앱 해본 적 있잖아.
어, 뭐야, 뭐야,
와! 아, 헐, 진짜요? 네, 진짜요?
아니 또 뭐가 있죠? 아
아, 제발
제발
가지 말아줘.
어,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진짜 힘들어.
그라 언니 진짜 어머님이랑 전화할 때만 완전 사투리 나와요.
사투리 진짜 심해요.
맞아.
なんとかだから 이렇게 돼.
맞아. なんとかだから
아, 이게 사투리야?
응. 뭔가 인토네이션이 다른 거야.
인토네이션 어떻게 알았어? 와우.
어, 인토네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영어잖아.
우리가 바본지 알아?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인토네이션이라는 영어를 몰랐어.
일본어로
진짜?
진짜요?
일본에서 많이 써. 그래서 우리
가볼까요?
가볼까요?
슬슬, 슬슬 가볼까요?
우리 거의 두 시간 하고 있네.
우리 많이
진짜?
자장가 그 한국어 알려줘 알려줘. 자장가 다 같이 부르고.
그거.
아, 엄마가 섬그늘에 삐리뽀뽀.
비리 뽀뽀. 갑자기 빠.
마지막 마지막. 자, 마지막 성공 후여 둘 셋. 엄마가 나는 내가 짠다가로
짠따가닥까 짠따가닥까.
짠따가락까
잘 자요.